촉구한다. 하나, 지금이라도 일본은 원전 오염수 처리에 대해 우리나라를 비롯한 국제사회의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검증이 가능하도록 원전 오염수에 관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촉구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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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우리 정부는 일본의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에 대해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강화하고 일본의 무책임한 행위에 강력히 대응할 것을 촉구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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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21년 4월 23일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원 김옥. 네, 감사합니다.
촉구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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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회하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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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회하라.